목요일 새벽 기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삼백육십팔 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팔 장 찬송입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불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힘 되고 내 만족함 되리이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되리이다. 아멘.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삼십이 장 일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이 장 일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이 장 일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심히 많은 가축떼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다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브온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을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갓 자손에게 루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바네아에게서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에 그리하였느니라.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 수 없게 하였, 하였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이십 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으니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사십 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보라, 너희는 너희의 조상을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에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구나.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의 가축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의 어린 연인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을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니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며 돌아가고 이 땅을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가 되리라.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위하여 예배지라. 그리하여 너희에게 이미 말한 대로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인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 어린아이들과 아내와 양떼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르앗 성읍들을 두고.
이십칠 절 함께 하겠습니다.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이다. 아멘.
요단 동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이 가나안 정복 전쟁에 참여한 것이 필요했습니다. 이것이 루벤과 갓 자손의 깊은 시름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자신들의 차지로 삼습니다. 무엇이든지 침노하면 얻는 것입니다. 루벤과 갓 자손이 요단 동편의 땅들을 보면서 자신들의 소유로 삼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에게는 가축이 많았기 때문인데 자신들의 판단으로 요단 동편의 땅들은 가축을 기르며 이 정착하기에 매우 아름다운 땅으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모세에게 이 땅을 자신들에게 주어서 정착하게 해줄 것을 요구합니다. 이에 모세가 진노합니다. 왜냐하면 가데스 바네아 사건 때문입니다. 사십여 년 전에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 다른 열 명의 정탐꾼들이 부정적인 의력을, 의견을 피력했고 이에 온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점령하지 못할 것이라는 불신앙의 두려움을 갖게 된 사건이 가데스 바네아 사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했고 사십 년 광야 기간 동안 이들은 모두 이십 세 이상 죽음을 맞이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출애굽 이 세대가 가나안에 들어서는 요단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필 루벤과 갓 자손이 동편에서 정착하겠다 하는 요구에 대해서 모세는 대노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루벤과 갓 자손이 들어가지 않으면 다른 지파들의 마음은 어떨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싸움을 할 힘과 용기가 꺾이지 않겠냐 하는 것입니다. 이에 루벤과 갓 자손이 나와서 모세에게 결코 그렇지 않음을 다시 한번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이 땅의 가축과 아들을 정착시킨 후에 곧바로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할 것을 맹세합니다. 그리고 가나안이 정복전쟁에 마쳐질 때까지 이 땅으로 자신들은 돌아오지 않을 것이기에 이 땅을 자신들에게 허락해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이에 모세가 허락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 맹세를 지킬 것을 분명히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된 그러한 내용입니다. 믿음 생활이나 우리의 일반 인생의 길에도 항상 사람이 두 가지 모두를 얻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를 얻기 위해서는 하나를 포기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십이 절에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라는 말씀에 상당한 의미들을 깨닫게 됩니다. 사람이 모든 것을 다 얻을 수 없습니다. 사람은 몸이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를 얻기 위해서 다른 하나를 포기할 때가 많습니다. 르우벤과 갓 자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들은 요단 동편을 차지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므로 요단 서편의 땅을 그들은 포기하였고, 또한 요단 동편을 차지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전쟁이 끝날 때까지 돌아오지 않을 것을 맹세를 합니다. 이 시기는 그 땅에 여호와 앞에 복종하기까지라고 그 기간을 정하게 됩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 앞에 그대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이 의견에 대해서 수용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사명도 이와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땅이 하나님 앞에 복종하기까지 영적 싸움과 영적인 행군을 멈출 수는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보시기에 땅이 복종하기까지 우리의 사역과 기도와 예배는 멈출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얻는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 그대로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주 하나님 아버지, 요단 동편을 차지하기 위해서 서편을 포기하고 또 끝까지 전쟁에 참여할 것을 맹세하는 르우벤과 갓 지파의 모습을 통해서 영적 지혜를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진동하게 하시고 영적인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 다른 것을 멈출 수 있는 지혜와 결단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가장 좋은 것을 우리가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삼백육십구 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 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마시오니 어찌하니 아뢰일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는데, 르우벤과 갓 자손이 자신들이 가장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 다른 모든 것을 포기하고 침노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그 전쟁의 역사에 끝까지 참여함으로 그것을 자신들의 것으로 달라는 그 모습 앞에서 우리도 영적 지혜를 얻게 하시고, 하나를 얻기 위해서 하나를 포기할 수 있는 지혜도 허락하시며, 온 힘을 다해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가장 좋은 것을 얻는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도 동일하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복음 안에서 이런 통일의 역사를 위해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코로나가 종식되게 하시고 우리 한국교회 성민교회 회복과 부흥을 더해 주옵소서. 여러분이 품에 할 영혼 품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